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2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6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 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우리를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하신 말씀으로 이 하루를 보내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좋으신 우리 예수님의 평화가 기쁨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체포와 박해 그리고 십자가가 임박했음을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의 그동안 행적을 볼 때에 진리의 말씀이 성경의 어떤 말씀을 보면 비유가 아니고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또 말씀하지 않으셨다. 수많은 비유의 말씀을 하시고 또 해서일까요? 니고데모에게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 정말 오늘날의 문학적 의미 또 어떤 영적인 의미로 내가 성령으로 새롭게 돼야 된다는 것이구나, 하늘로부터 나야 한다는 것이고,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못하고 새롭게 태어남을 우리가 육적으로 이해했던 니고데모를 보면서 당시에 많은 제자들이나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내 살을 먹고 피를 마셔야 된다라는 것을 진짜 살과 피를 먹어야 하는 것처럼 이해했던 당시 사람들의 이해를 바라볼 때 예수님이 비유나 혹은 다른 것으로 빗대어 표현하시는 것들이 이 제자들이나 많은 사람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정말로 이야기처럼 들리기도 했다는 것. 그래서 제자들이 있을 때 그 비유를 따로 풀어주기도 하셨던 것이지요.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셨을까? 이 사람의 언어라고 하는 것이 아주 한계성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황홀한 체험을 했는데 그것을 이렇게 말로 표현한다는 것이 굉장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동양 고전에 보면은 진리를 진리라 말하면 그것은 더 이상 진리가 아니다. 도가도 비상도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진리를 경험하고 진리를 표현했는데 그것이 더 이상 진리일 수 없는 이유는 진리 그 자체를 다 담아낼 수 있는 말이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표현하는 순간 진리의 한쪽 부분을 설명한 것 같지만 또 모든 것을 드러내지 못했으니까 진리가 고스란히 다 드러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비유라는 것을 통해서 이 표현할 수밖에 없는 한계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오히려 그 방식이 훨씬 더 진리에 가깝게 표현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도 16절 말씀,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지금 박해가 임박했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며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할 때 앞부분에서도 제자들은 계속 근심했다, 뭔가 슬픔에 빠졌다.
예수님의 말씀을 오롯이 이해했다라고 하기보다는 여러분 집안에 우리 어린 시절이나 또 우리 가정을 생각해 봤을 때 생각해 보면 일반적으로 부모님이 싸웁니다. 부모님이 다툴 때 막 대놓고 언쟁을 벌이거나 치고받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묘한 기류 있지요. 안 싸운 것처럼 있는데 말은 하지 않아. 자녀들이 그 분위기를 귀신같이 알아차립니다. 뭔가 이상하다. 싸운 것처럼 싸웠다고 말하지 않았는데도, 괜찮다고 말은 하는데도 뭔가 이상한 걸 금방 느끼는 것처럼 3년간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이 고난에 대한 임박함을 정확하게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이것을 감각적으로 자녀들이 부모님의 이상한 기류를 금방 알아차리듯 금세 제자들도 그걸 알아차리고 뭔가 모를 불안감과 슬픔과 근심, 뭐가 어떻게 된다는 건가 라고 하는 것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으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한다. 평안을 너에게 준다. 예수님이 그들을 계속해서 안정시키고 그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무엇인가 그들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말들을 계속해서 그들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서로에게 묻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버지께로 간다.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본다. 이게 뭔 말인가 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19절 이하의 말씀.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제 주님께서 그 마음들을 제자들에게 이 진실로 진실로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비유하여 말씀하시길 21절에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주님의 십자가와 또 하나님께서 살리심을 통한 주님의 부활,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지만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면서 23절과 24절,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강조하면서 말씀하시죠. 다시 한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부활 이후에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이제 나 훗날 부활 이후 승천하시고 주님과 함께 그 자리에서 모든 존재들의 영광을 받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표현을 빌리자면 24장로들과 그리고 뭡니까? 이 12 지파의 모든 또 12 제자들과 이 온 천사들과 말이에요. 다 왕관을 벗어드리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는 그 존귀한 자리로 헨델의 메시아처럼 그 존귀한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제 그 이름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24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께서 여러분 부활하셔서 온 인류의 주가 되셨습니다. 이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돼요. 제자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쏟아내셨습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단 하나의 의인이나 선지자로서 훌륭한 삶을 살다가 돌아가셨다면 그 하나의 아주 작은 스토리가 오늘날까지 유대의 어떤 탈무드처럼 한 민족의 이런 어떤 선지자 같은 사람이 있었다 하고 그칠 이야기가, 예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이 이 세상 만방에 선포됐고 죽으셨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지금 이 예수님 한 생명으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로마가 점령이 됐고 이 전 세계에 예수님의 이름이 구원자로 선포되고 지금도 울려 퍼지고 있다는 사실. 지금도 여러분 교회의 십자가와 그리고 오늘 이 영상도 예수님에 대한 증거와 수많은 교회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있다는 사실은 실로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땅을 밟고 다녔던 그 시기에 이 제자들은 지금의 이 세상을 감히 짐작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 아셨고 제자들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풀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역사는 예수님의 오심이고 예수님의 죽으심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이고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는 자가 그 영생의 길을 함께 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육적으로나 정말 인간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정말 하늘로부터 난 하나님의 뜻이거늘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음을 통하여 이 하루도 구원받은 기쁨이 충만하여 예수 이름으로 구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들이 날마다 응답되어지는 귀한 인생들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박해, 고난, 십자가, 그러나 아이를 해산한 이후에 생명이 남을 통하여 기쁨이 있듯이 이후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정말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는 예수님, 인류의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 아직 십자가를 앞에 두고 박해와 체포를 앞에 두고 임박한 고난 속에서 제자들에게 풀어내셨던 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도 정말 믿음의 역사가 예수님과 함께하고 동행함을 통하여 우리 온 세상의 구주 되신 예수와 함께 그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참된 길을 걸어갈 참 우리 가운데 소망과 기쁨이 오늘 이 하루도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